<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감사합니다. 데이리에서 결혼하시는 커플이 탄생해서 저희 이제 사무실에 한번 초대해봤습니다. 네. 어떤 일이 계기가 되어서 데이리에 가입을 하게 된 건지.
저희 아버지께서 <laughs> 유튜브를 보시다가 일본 여자하고 결혼을 이제 진행을 하는 그런 곳이 있더라.
음, 네, 네,
가보는 거 어떠냐라고 강력하게 권유를 하셔가지고 <laughs> 영상을 보고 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음, 네.
<laughs>
가입을 결정하시 전에 결혼 상담소에 다른 서비스 뭐 해보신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데이리에를 선택한 이유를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은 경우는 매칭 어플이라고 해서 만남 어플을 여러 곳을 이제 했었었고요.
음, 네,
남성분들은 이제 과금을 하는데 여성분들 이제 무료로 하다 보니까 이제 매칭이 실제로 되더라도 실제 연애로 성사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었기 때문에 임하는 사람들의 성실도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저, 음, 네, 음,
여성분들이 이제 자기도 정말 노력을 한다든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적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그쵸. 아무래도 무료다 보니까 또.
만남 어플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서류 요청을 하는 경우가 거의 있기 때문에 거짓말로 이제 연수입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속여가지고 직업이라든지 속여서 할 수 있었는데, 결혼 상담소에서는 이제 확실히 백그라운드 체크부터 시작을 해서 카운슬러가 이제 붙어 있어서 이제 카운슬러가 이제 설명이라든지 어드바이스 같은 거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 또한 여성분들도 이제 돈을 내서 이제 결혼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입을 하시기 때문에 되게 성실하다라는 인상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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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와 처음 만났을 때 어땠나요? 첫인상이?
맞선 때 처음 이제 만났을 때 제가 좀 약간 전철이 지연이 돼가지고는 예약을 못하니까 가서 미리 이제 잡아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
음, 음,
빠르게 이제 들어가는데 입구 쪽에서 계속 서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저분이신가 이러면서 <laughs> 하다가 봤는데 그때부터 느꼈던 게 되게 조그맣다?
음, 음, 음,
<laughs> 귀염귀염하다라고 해야 될까? 귀엽다란 인상 다음에는 이제 대화를 통해서는 이제 되게 적극적이다.
음, 음,
성실하게 자신이 원하는 거, 자신이 이런 부분에 단점이 있다든지 얘기를 하고, 그럼에도 저란 사람 어떻습니까?
음,
하는 그런 부분이 인상이 되게 포근하면서 귀여우면서도 아, 나를 제대로 서포트를 해줄 사람이겠구나.
음, 음, 음.
なんか紳士的な感じで穏やかな感じのイメージで、ラウンジに着いた時も椅子を引いてくれて、なんかすごい優しいと思って、そんな人出会ったことないと思って、
오.
私も出会ったことないです。
本当に。
2회부터 이제 성혼까지 있었던 이제 데이리에 쪽과의 이제 뭐 에피소드가 있었으면은 좀 그것 좀 한번.
저는 이제 맞선 때부터 빠르게 <laughs> 이 사람하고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다.
음,
이제 성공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데일리 쪽에서 이제 너무 스피드가 빠르다라는 걸 상대방하고 그런 걸 맞춰야 된다라는 부분이 많이 있었고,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할수록 오히려 더 빨리 본교제로 가고 싶다, 가고 싶다.
음, 네, 음, 그죠. 네,
아, 다른 사람 만나고 싶지 않다. 당신만을 <laughs> 만나는 게 그냥 만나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했었던 게
음. 빨리 전달하고 싶었던 거는 이해갑니다. 근데 그런 성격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잘 된 거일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와서 보면은 그런 성격이 정말 좋았었는데 당시에는 저희도 되게 많이 걱정했었는데
毎回デートの報告をカウンセラーさんにしてたんですけど、その最初からその気持ちをすごい伝えてくれたので、すごい私もびっくりしてて、そのことも共有したらカウンセラーさんもすごい驚いてて、びっくりしてました。
이 사람하고 이제 결혼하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순간이 어떤 때였나요?
첫 맞섰을 때부터 일단은 마인드적인 부분에서 되게 마음에 드는 상태였었고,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제가 좀 끌어당긴다 해야 될까?
음, 음, 음,
<laughs> 그런 스타일인데 리드를 하고 이제 끌었을 때 이제 끌려오는 사람이라는 거가, 그러니까 사실 제가 솔직히 많이 그 좀 적극적 한 부분이 어떻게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긴 하겠지만, 이게 좀 불편하다 생각할 수도 있고 그냥 거절을 할 수도 있었고 그냥 그대로 교제가 끝났을 수도 있었는데, 이 사람은 그래도 아, 와주는구나.
음, 리드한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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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부족하더라도 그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음.
그런 부분이 아, 이 사람이다라는 부분이 가장 많이 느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기다려주고, 믿고,
네. 네.
なんかすごいいろいろ知ってるし、頼りがいもあるし、で何かあっても一緒なら乗り越えられるなって
うん。
음,
思いました。
素敵。
<laughs> 단호시.
いいですね。
어, 상대편한테 심쿵한 일이 있었다면 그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매번 심쿵했었던 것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아이고.
キュンとした。キュンとした。うーん。なんだ
응? え、ない
え、あるけど、あるけど、冬の時に、そのコートを脱いだ時に取ってくれて、置いてくれたり、その帰る時にも
<laughs>
優しい。
コートを着させてくれるとか、喫煙所の近く通るとタバコに当たらないように自然と違う方に避けてくれるとか、すごい、
着せてくれたり。優しい。うん。レディーファーストな感じ。
そんな人いなかったです。
ね、韓国ドラマみたい。
오, 혹시 추천할 만한 데이트 장소가 있으시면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미나토 미라이
うん。
아, 좋죠.
지역이 되게 야경도 볼 수 있으면서도 타워도 있어가지고 거기서 또 전망을 또 바다랑 이제 도심하고 동시에 볼 수 있고, 모토마치 지우카가이, 예, 중화거리에 가서 이제 먹거리 같은 거 또 먹어보고, 그냥 드라이브 같은 걸 좋아하다 보니까 가마쿠라, 에노시마 또 예, 그런 쪽으로 이제 바다를 보면서 그런 곳을 많이 갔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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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네요. 다 그쪽 카나가 쪽이구나. 음, 아, 좋네요.
でも私も横浜が一番好きかもしれない。中華街とか、何食べ歩きお互いなんか車運転し合ってとか、で行けるところで
一緒に歩いたり、食べ歩きしたり。ああ、
음.
行くのが楽しい。
결혼 상대에게 요구하는 조건으로 이것만은 양보할 수 없다라는 게 있었나요, 혹시?
일단 기본적으로는 결혼하기 위해서는 양보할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
꼭 양보한다기보다는 이거는 꼭 지켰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둘만의 룰이라고 했다면 남녀 사이고 서로 성별도 다르고 심지어 이제 문화도 다르고 말도 다르니까 분명히 싸움이나 이런 게 다툼이 있을 텐데 거기에 있어서 다툼이 있었을 때 꼭 얘기를 할 것, 토론을 하고 이제 서로 문화나 이런 게 다르다라는 걸 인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대화를 통해서 풀어내자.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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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서로. 음, 음, 음.
이 부분은 꼭 지키고 싶다. 둘만의 룰 그런 거는 생각.
아, 먼저 얘기를 하셨군요. 그러면, 와, 그 대화로 해서 문제가 생겼을 땐 풀어나가자라고 말씀해 주신 거네요.
예, 예.
私運動が好きだから運動ができればいいなっていうくらいで、
음.
ああ、絶対にこれは譲れないわ。
その条件みたいなのはなかったかもしれない。
결정사 활동을 그만두려고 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혹시? 음, 그쵸.
입대를 한 다음에 거의 바로 <laughs> 바로 한 며칠 있다가 그렇게 됐었어서.
초스피드로. 그치. 생각 틈이 없었네요, 진짜.
음. 여러 명하고 이제 매치가 됐었을 때 이제 일정을 또 잡아야 되는 부분도 좀 힘들었었고 좋은 분들만 있으신 거는 아니니까 상대방이 좀 무례했었던 사람, 예를 들어 뭘 산 다음에 그 사람은 뭐 감사를 안 표한다든가, 예, 당연하다시피 하는 그런 분도 있어서 아 막상 무조건 결정사에서 좋은 분들만 있는 건 아니구나, 이제 본인의 감정 소모랄까 그런 게 많이 있겠구나라는 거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음, 그쵸. 음, 와, 당연한 줄 알았구나. 그쵸. 음. 아, 그러니까 여러 사람 만나면서 걸러내는 그런 작업이 좀 힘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셨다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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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相談所に入って最初の方はなんか本当にいい人に会うのかなとか思ったりはしたけど、時間が経って、まあ、それでお見合いして出会えたからよかったなと。
음. 이제 연애하실 때 혹시 트러블이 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좀 해결을 하셨나요? 음,
대화를 이제 많이 하려고 시도를 했었고 서로의 시간을 약간 그런 부분이 약간 일본 문화에서 좋다고 생각했던 거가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끝장을 보는 게 아니라 조금 살짝 얘기를 하고 떨어져서 약간 머리를 좀 식히고 다시 이제 또 대화를 하는 식으로 좀, 음, 음, 네, 음, 거리 뒀다가 또 다시 이제 얘기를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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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대화로 계속 이제 풀어가려고 하셨군요. 감정적일 때 좀 서로 거리를 뒀다가, 어,
私は黙っちゃうんですけど、でも声かけてくれて、ここはちょっと私もちゃんと話し合わないといけないなとは。
うん。
음. 日本の方って連絡が遅いという、そういう意見があるんですけど、それについてはどう思いますか？
うん、よく。
確かになんか私も連絡をする派ではなかったから、そんなに携帯も見ない感じだったけど、でも結構まめに連絡をくれて、でもそれはなんか嬉しかったです。
うんうんうん。はい。うん。결혼 상담소에서 해보셨는데, 이 매칭이 될 때 중요한 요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이제 사장님한테서도 제가 들었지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프로필을 읽고 최대한 많은 N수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좋아요를 신청 모시코미를 이제 넣어야 되는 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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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청. 그쵸.
결국은. 네, 물론 이제 얼굴도 중요하죠.
네, 네.
얼굴 보고 나왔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시간을 더 들이더라도 얼굴이 통과라고 한다면 거기서 이제 상대방 프로필을 꼭 꼼꼼하게 체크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대부분 하루 같은 경우도 만났을 때 본인이 얘기한 거랑 그 프로필 써 있는 걸 너무 일치를 했었어가지고 그런 희망 조건을 걸어 놓으신 분들, 그러니까 그런 프로필에 설명이 있으신 분을 주로 이제 좋아요를 <laughs> 모시코미를 넣는 거랑 한국이라는 키워드, <laughs> 네, 그 키워드를 넣어가지고 그 중에서도 가장 가능성 높이기 위해서 그런 분들 위주로 이제 쫙 프로필을 보면서 이제 신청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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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아,
結婚した後のどういう家庭にしたいかっていうのとか、そういう文章もちゃんと見て、そういうのも合いそうだなっていうので見てました。
결혼하고 나서도 같이 일하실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세를 낳더라도 일을 하고 싶다라고 했었고, 저 또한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서, 그래도 자기도 하고 싶은 있고 뭔가 이상 실현이 있는데 이제 결혼이라는 것 때문에 그걸 못하게 된다고 하면 본인 또한 이제 좀 억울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던 마인드였기 때문에 본인이 원한다면 얼마든지 일을 해도 되고, 뭐 자기는 집에 있고 싶다라고 그냥 있어도 되고, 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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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회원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아, 이제 일본 국제결혼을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좀 해주실 조언이 될 만한 것들이나 뭐 충고라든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한 말씀.
흔히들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얘기하는 이제 일본 여성에 대한 그런 부분이 얼추 맞는 부분도 있고 약간 좀 과장됐다라는 부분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다만 이제 한국보다는 이제 조금 더 자녀를 낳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정말 결혼에 대해서 성실하게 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또 그런 분들을 잘 만나서 이제 서로 대화를 많이 하고 문화를 이제 서로 이해하는 식으로 한다면 꼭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 모셔서 인터뷰 해봤고요. 네, 정말 솔직한 대답 해주신, 예, 두 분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이따 저희는 또, 예, 저녁 같이 이제 먹으러 갈 겁니다. 네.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した。
네, 감사합니다.
した。
감사합니다.